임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국 노래자랑 인천 서구편 예심이 있는 날입니다. 오늘 한번 가서 끼와 이 노래를 한번 제대로 불러 제껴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 지금 어, 바람이 엄청 많이 부는데 전국 노래자랑 예심 심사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순서 확인해보고 그러고 와볼게요. 사람 진짜 많아. 삼백구십오 번 임성진.
그다음에 조명 아무도 모르는 노래는 가끔 불러요. 그런 노래는 잘 안 뽑혀요. 무대랑 객석이랑 같이 어울릴 수 있는 노래, 그런 노래를 선곡해 주시고 일 차 예심이 여섯 시죠?
여기서 지금 우연찮게 아는 누나를 만났습니다.
일 차 예심을 한 여섯 시에 저희가 끝내줘요.
근데 어떻게 된 일이야? 어, let's go, let's go.
그러니까 일 차
아니, 그 사람이 많아서 삼백 번 이후 번호부터는 지금 지하에서 따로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삼백 번대라서 밑으로 지하로 내려와서 지금 심사를 보려고 합니다. 파이팅!
매일매일 몇 시까지 집에 가야 하니?
노래하겠습니다.
내가 아주 어릴 적에 난 많은 꿈을 꾸었지. 나는 타자. 합격.
예, 합격! 예심 합격, 일 차 예심 합격입니다. 우! 나이스, 나이스. 오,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꽁치연두, 저는 넙치하윤, 저는 갈치와, 저는 참치수민입니다.
하, 여러분, 제가 한 한 시쯤 왔는데, 한 시 예선 시작이었는데 지금이 네 시 삼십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세 시간 반, 지금 일 차 예선만 세 시간 반을 하고 있습니다. 백 명 정도 뽑는다고 해요. 백 명 정도 가지고 이 차 예선해서 한 열다섯 팀 정도 또 그 안에서 뽑나 봐요. 어쨌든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잠깐 휴식하겠습니다.
드디어 일 차 예심 끝! 인형이 누나도 끝! 이 차 가고싱! 이 차 예선 쉬는 시간 전에 컵라면이랑 계란 먹으러 왔습니다. 아니, 소금을 깠는데 왜 이렇게 방부제 같이 생겼지? 어, 뭐지?
너무나도
응?
이거 이거.
방부제처럼 생겼어.
그랬어요? 아, 소금이 맞는데 방부제 같이 생겼네.
나도 유튜브 하려고 베트남 우리 다낭 갔었을 때 내가
찍어야. 아, 그러니까. 근데 왜 안 올려요? 편집을 안 했어요? 엄청 힘들어요, 누나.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리고.
그래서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응.
그래, 그래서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진짜 부지런한 거야.
진짜.
진짜 그거 조작하기 힘들거든. 아, 그냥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맞아요. 찍는 게 제일 편해.
맞아, 힘들게.
찍는 게 제일 쉽고 그 다음 편집이 제일 힘들어.
응. 그래가지고 유튜브 이제 그 구독자 많은 사람들은 이제 자기가 편집 안 하고 직원 주는 게 그거야.
응. 맞아, 편집자. 근데 편집은 자기가 해야 돼. 다른 건 몰라도. 왜냐면 그 포인트를 알거든요.
그래요?
어디가 하이라이트고 어디가 재밌는지를 나는 아니까. 찍은 사람이.
아, 오, 하긴 그래야겠네요.
음. 이 차 예선 스타트. Let's go. 이 차 예선이 시작됐습니다. 파이팅.
사실이 아니길 믿고 싶었어. 난 놓치기 싫었어. 수은등 꽃이 피면은.
하, 여러분, 아직 이제 백 번대입니다. 이제 백 번 시작했고 제 번호가 백이십 번이거든요. 지금 시간이 여덟 시 반이에요. 아까 그 피디님이 말씀하시길 열두 시는 뭐 생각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지치고 힘이 드네요. 와, 쉽지 않다, 노래자랑. 노래 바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뭐 타잔?
네.
타잔.
말도 안 되는 꿈만 꾸었어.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계속 방송이 겹치니까 아, 골목길도 괜찮나? 네. 김현식의 골목길. 아, 네.
골목길 접어들 때에 말없이 바라보았지.
이거 이거 F 마이너로 가면 되겠네, 그지?
감사합니다.
하게 되면
여러분, 이제 이 차 예선을 마치고 햄버거를 먹으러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맥날 햄버거 먹으러 왔습니다. 짜잔. 어, 스위스템 뭐야?
어?
스위스템.
어제 해드릴까요?
저도 해주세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그만, 그만, 그만. <laughs> 저는 참고로 외향적이에요, 지금.
그런 것 같아요.
내성적이진 않아요.
<laughs> 이,
저 극이에요.
응, 이고 제가 맞춰볼게요.
네. 아, 해봐, 해보세요. 네.
에스엔이 조금 어렵다. 지금 별로 못 봐가지고. 일단 에프제이일 것 같아요.
와, 소름 돋는다.
에프제이인데 E인데, 근데 그거가 지금 약간 아, S.
한 대 맞춰봐요. 그래? 와, 소름 돋는다.
나 이거 진짜 잘 맞춰.
와, 한 번에 맞추셨어.
아니, 햄버거를 다 먹고 왔거든요. 햄버거를 다 먹고 왔는데 드디어 이제 백사십 번대 백오십오 번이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곧 고지가 보입니다. 가게! 자게!
시간이 더 걸릴 것 같아요. 좀 마음 놓고 계세요. 왜?
드디어 예심 다 끝! 지금 시간 열 시 사십팔 분.
노래하고 재밌게 얘기하고 뭐 이런 프로이기 때문에 잘한 순서대로 뽑으면 오히려 쉬운데 그거를 좀 이해해 주시고 안타깝지만 잘하시지만 떨어진 분이 많이 계십니다. 이름을 부르면 대답을 하시고 빈자리에 모여 앉겠습니다. 어, 오늘 보세요.
발표 중, 발표 중.
이분은 땡 맞을지도 모르지만 땡도 하나 있어야 되니까. 새벽비 박성희 씨, 네, 이리 오세요.
오.
저 텐션, 저 텐션이야. 이분은 이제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꽃다발이 수은등, 양윤영, 꽃마차, 이현우 이렇게 해서 남녀 노래가 최종 선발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약 열두 시 반, 밤 열두 시 반 정도 됐고요. 한 시까지 갔으니까 거의 한 열한 시간, 열두 시간 정도를 거기 있었네요. 너무 피곤하고 지금 너무 졸려요. 어, 아쉽게 본선은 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재밌는 것도 많이 보고 해가지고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한 번의 새로운 인생 경험을 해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